가 좋아요 해주세요. 그러면 거기가 아이고예요. 니, 니.
어디 가고 싶다고?
동물원집.
거기 가서 뭐 하고 싶어?
어머, 동물지고지 마모님 두고 싶어.
또 뭐 하고 싶어?
어, 뚜지뚜 보고 안에서 걸어가고 안에 찌찌찌찌 머리도 있고 뭐 뭐지 뭐뭐 어떤 나에 따뜻 안 그거 애기
어. 또 뭐가 있지?
아 아빠야 엄마야 건이야 까고 싶다.
엄마가 동물 친구들 영상 그동안 갔던 거 다 모아서 만들어서 보여줄게.
네.
한 개씩 쭉. 야, 밑에. 애기다. 베이비 났나봐. 오씨, 뭐야?
막 뛰어다녀.
막 입을 막 어버버 하면서 뛰어다니네. 뚱뚱 있는데 엄청 많이 썼어. 네.
<laughs> 뛰는 거 너무 귀여워.
너무 통통 뛰다가 절로 부딪혔네. 가온이한테 온다.
가온아, 악어가 가온이한테 온다. 어떡해?
가온아, 악어가 가온이한테 온다. 어디가? 아, 뭐 저, 저 멀리 있잖아, 가온아. 가
어, 기린이 왔다, 가온아. 기린아 불러, 가온아. 가온아, 기린 불러.
And let's say hello to the elephant.
어, 가온아, hello.
Hello, elephant.
Hello. 가온이도 hello 해야지.
Okay, great. Yeah.
오.
Good job, girls. So
엄마, 언니, 언니 어둠 모여 제일 좋아.
응, 응. 동